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쉽고 심플하게 전달해드리는 이지앤 심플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페이스북 주식을 많이 매도했었고 지금에라도 더 들어가야 하나 혼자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 고민의 산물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애플 아이오에스의 광고주 식별자 IDFA 정책 변경으로 인해 당시 페이스북의 주가는 엄청난 타격을 입었습니다. 당시에는 IDFA 제거로 인해서 광고 사업자로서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었고 릴스로의 전환이 가장 수익성 높은 피드와 스토리를 희생시킬 것이라는 부정적인 전망이 훨씬 우세했습니다. 특히 브이알과 메타버스를 담당하는 리얼리티 랩스의 손실이 핵심 사업의 이익을 크게 해칠 것이라는 우려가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메타는 최고 수준의 광고 플랫폼을 통해 아이디에프에이로 인한 손실을 회복했으며 릴스의 수익화가 여러 플랫폼에 걸쳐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으며 리얼리티 랩스의 투자가 대부분 에이아이로 전환되어 효율성을 높이고 메타의 다음 성장 단계를 이끌 새로운 제품을 개발해내고 있습니다. 최근 발전 상황을 살펴보면 메타는 운영 구조 조정과 비용 최적화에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특히 구조조정을 통해 수익성이 없는 프로젝트 리얼리티 랩스에 대한 과도한 지출을 제거함으로써 운영 마진과 현금 전환율에서 상당한 개선을 이끌었습니다. 사 분기 실적은 효과적인 비용 절감 조치와 광고 부문 매출의 반등으로 인한 이익과 수익의 급격한 증가를 강조했습니다. 효율성 향상의 중요한 구성 요소는 전년 대비 약 이십이 퍼센트 감소한 직원 수로 비용을 줄이고 운영을 간소화하는 데 있습니다. 운영 효율성 외에도 메타는 자본 관리 전략에서도 적극적이었습니다. 회사는 분기 배당금을 도입하며 주주 수익에 대한 접근 방식에서 새로운 단계를 표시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회사의 장기적인 재무 건전성과 주주 가치 환원에 대한 메타의 자신감을 강조합니다. 메타의 주식 총수는 약간 감소했으며 이천이십삼 회계 연도의 자유현금 흐름 에프씨에프는 사백삼십억 일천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메타가 선언한 연간 배당금은 주당 이 달러입니다. 메타의 최악의 현금 흐름 수준에서도 배당금을 지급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고 월가에서는 분석합니다. 또한 향후 배당금을 지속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아울러 메타는 이천이십삼 회계 연도의 자본 지출을 사십억 달러 가까이 줄였으며 오백억 달러 규모의 주식 매입 프로그램을 승인했습니다. 월가에서는 메타가 기술 주식 중 배당금을 지급하는 주요 회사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주주가치 제공에 중점을 두는 변화가 주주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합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이 북미와 유럽에서는 이미 성숙 단계에 있지만 아태 지역과 나머지 세계에서는 높은 성장 잠재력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광고 사업의 상당한 현금 흐름은 주식 매입과 배당금을 통한 주주에 대한 상당한 수익을 지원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메타에는 다양한 부정적인 측면과 위험 요소들도 존재합니다. 첫 번째가 규제 리스크입니다. 메타는 전 세계적으로 엄격해지는 규제 환경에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유럽연합과 미국에서 개인정보 보호와 데이터 사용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고 있으며 이는 메타의 운영 방식과 수익 모델에 중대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SNS 서비스에 대한 사용자들의 피로감입니다. 에스엔에스를 쓰다가 보면 현타가 오거나 피로감이 밀려오는 경우를 한 번 정도는 경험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사용자 참여 및 성장의 정체가 메타에게는 근본적인 리스크입니다. 특히 젊은 세대 사이에서 다른 소셜 미디어 서비스로의 이동 경향은 항상 도사리고 있는 리스크입니다. 아울러 에스엔에스가 인간, 특히 청소년들의 신체적, 정신적 영향에 대한 우려가 계속 나오고 있는 점은 메타의 큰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광고 수익에 대한 의존도입니다. 메타의 수익은 주로 광고에서 발생하며 이는 경제 상황과 광고주들의 예산 변동에 매우 민감합니다. 경제 침체나 광고 시장의 변화는 메타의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시월까지 페이스북 주식의 힘겨움을 겪으면서 다시는 광고 수익 의존도가 높은 기업에는 투자하지 않으리라라고 다짐을 한 기억이 나는데요. 금리가 높아지고 유동성이 줄어들고 경기가 침체되는 시기에 광고 의존도가 높은 기업에 투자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기술 도전과 경쟁입니다. 현재 메타의 기대와 우려를 한몸에 받고 있는 개념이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잘 되면 대박이지만 향후 일, 이 년 내에 압도적인 경쟁 우위를 보이지 않는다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쌓아 올린 주가에 또다시 타격을 입을지 모릅니다. 또한 메타버스는 메타 한 회사만의 숙제라기보다는 기술 전반과 문화, 콘텐츠 등 시대의 흐름과 맞아떨어져야 하는 기술이라 더욱 장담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울러 에이아이, 혼합현실 등의 신기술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메타버스 외에 다른 기술 분야의 투자와 경쟁력 확보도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장은 애플의 비전 프로와의 하드웨어 및 앱스토어 경쟁에서 승리하거나 최소한 이인자라도 되어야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당장은 주당 순이익, 매출 증가, 높은 가이던스 제시, 놀라운 배당금 발표, 그리고 예상치 못한 주식 매입 프로그램을 통해 메타는 서프라이즈를 보이고 있지만 이러한 부정적 측면과 리스크를 감안해서 조심스러운 투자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식 투자 시 남들은 다들 누리고 있는 투자 수익의 기회를 나만 누리지 못하는 것 같아 늦었지만 만회하려고 몰빵 매수를 하는 포모를 경계해야 한다는 것이 지금 이 시점에 가장 필요한 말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메타 플랫폼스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쉽고 심플한 Easy and Simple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